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12월 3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승 관성을 좀 지속하고 있죠. 지난 122평을 밟고 올라온 이후에 계속 올라오는 모습이고, 다만 누차 이야기 드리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신고가를 넘어가기 위해도 재료가 상당히 좀 부족하고, 기존에는 이제 뭐 AI 반도체 중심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는 기조가 있었지만 마이클 버리가 태클을 걸고 또 여러가지 고valuation에 대한 이슈들이 나오고 부채 문제가 불거지면서 아직까지는 뭐 그것들이 해결된다 뭐 이런 것보다는 진행 중이고, 물론 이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당장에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다만 그렇다라고 해서 굉장히 상승을 이끌어갈 만한 그런 재료들도 없고, 다만 밑으로도 어떻게 된다? 어떤 악재가 나온다 하더라도 시장의 소화력과 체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 이탈도 좀 어려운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 그렇다 보니까 수급적으로 어떤 지난번에 흐름은 비트코인에 어떤 핑계를 댔었고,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결국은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박스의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특히나 엔비디아 같은 종목들이 좀 밀렸다가 반등이 나올 때 딛고 세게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쵸, 반등하다 말았죠. 하나 재밌는 거는 아마존과 이제 엔비디아의 어떤 파트너십 강화, 그리고 뭐 아마존의 새로운 칩 발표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예전에는 확 오른 다음에 딛고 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제는 반대로 그 타이밍이 최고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히려 시가를 깨고 밑으로 내려갔었는데, 이런 것들 보게 되면 예전만한 그런 탄력이나 아니면 이슈몰이가 잘 되고 있지 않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봉상 20평 저항으로 놓여져 있고 계속 음봉을 반복해서 만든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부담스러운데, 문제는 뭐다? 그런 것들이 정말 힘의 균형으로 인해서 시장의 어떤 수급적 균형을 이야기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세력들이 맞춰가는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시세를 읽는 데는 좀 참고할 수 있어도 예측하는 데는 전혀 무의미하다. 우리가 기술적 분석이라는 걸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확률 높은 시세를 예측해가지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대응하고 매매하기 위해서인데, 지금 지수는 그런데 별로 도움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종목 중심으로 간다. 근데 종목 중심도 지금 보게 되면 업종 내 종목들도 다 따로 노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그런 것들 보면 전반적으로 각개전투로 가고 있다. 어렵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내 종목에 집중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스닥 선물 30분 흐름을 보게 되면 일단 그쵸, 120평을 계속 밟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하나 재밌는 거는 이런 자리, 전고 자리를 이렇게 신고가 갔다가 다시 이렇게 깨게 되면 반등해서 다시 빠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금 흐름들은 워낙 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이 변동성이 좀 줄어들면서 매도의 힘도 좀 약하기 때문에 계속 상승 관성을 좀 타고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하나 재밌는 거는 여기에서 비트코인이 9만 불을 다시 넘어서면서 힘을 보탰다라는 거. 이번에 깨졌을 때는 반등하고서 다시 꺾여 내려갈 줄 알았는데 역시나 비트코인은 그쵸? 우리의 어떤 좀 예측이나 이런 거에 좀 논외적 흐름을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고, 결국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제가 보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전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지만 그죠? 요 자리 딛고 어깨 자리 이렇게 맞추게 되면 얘가 헤드 나와 있고, 물론 이제 전고를 넘기 전까지는 이 헤드앤숄더가 유지가 되지만 이렇게 맞고 한 번 더 떨어지는 흐름이거든요. 물론 이제 이 날개 축제가 굉장히 불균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밀린다더라도 이렇게 저점으로 내려갈 가능성보다는 저는 또다시 내려와서 결국은 이 흐름이 헤드앤숄더를 빙자한 박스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전히 생각보다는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정도로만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으로 오게 되면 일봉상이 22평 저항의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것보다는 우하향 박스라고 이야기 드렸죠. 여전히 반등의 폭은 충분히 나와 있다라고 보고 있고, 22평을 탄다고 해서 쫓아갈 것도 아니고 저항받았다고 해서 매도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미 내 종목의 전략은 지수의 움직임이 아니라 내 종목 자체로의 전략으로 고정되어 있어야 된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나마 2차전지가 아니라 이 코스닥이 조금 더 괜찮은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코스닥도 조금 묘하게 흐름들이 좀 각개전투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이제 와서 코스닥을 매수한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동안 좀 홀딩 종목들이 좋지 않았었던 분들이 조금 더 펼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 정도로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쇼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